안녕하세요. 에이프롬입니다. 새로운 한 해가 시작되는 연초, 그리고 겨울에서 봄으로 넘어가는 간절기라 그런지 요즘 new bag, 새 가방에 눈길이 가지 않나요? 이 새로운 마음으로 좋은 가방 하나 잘 장만하면 왠지 1년 내내 뽕 뽑을 수 있을 것 같은 좋은 기운이 있달까요? 근데 아시죠? 마냥 예쁘기만 한 거 말고 진짜 현실적으로 평소에 학교 갈 때나 회사 갈 때 맨날 들고 다닐 실용적인 가방이 필요하실 텐데요. 그래서 제가 딱 골라왔습니다. 스테디한 디자인에 요즘 트렌디한 포인트까지 녹여낸, 그리고 매일매일 들기 좋은 질스튜어트 액세서리의 데일리백을 보여드릴 거고요. 특히 이번 영상은 우리 직장인, 대학생 구독자분들 참고하시기 좋게 요일별로 다양한 스타일로 알차게 준비해봤습니다. 아, 이번 주도 바쁩니다. 그럼 월요일부터 시작해볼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새마음 새 뜻으로 한 주를 시작하는 월요일입니다. 은근히 챙길 게 많은 월요일에는 이렇게 수납이 잘 되는 넉넉한 사이즈이면서도 스타일링의 멋은 해치지 않는 이런 숄더백이 역시 최고죠. 데일리백으로 완전 딱 아니에요? 그리고 오늘 코디 너무 예쁘죠? 보시는 것처럼 약간 글로시한 가죽 원단이라 은은한 광택감이 있는 매력적인 가방인데요. 이렇게 핸들 기장이 넉넉해서 어깨에다가 그냥 툭 걸치기 너무 좋고 이걸로 크로스까지 two-way 연출이 가능합니다. 우리 직장인분들이나 대학생분들 월요일은 중요한 미팅이나 회의도 많으니까 적당히 갖춰 입어야 하는 경우도 종종 있잖아요. 그래서 어떤 가방을 들고 가야 할지 고민이 많을 텐데 이런 스타일 함께 매치하시면 어떤 룩에도 찰떡같이 잘 어울립니다. 일단 저는 이런 화이트 컬러 트위드 자켓에 산뜻한 데님을 매치해서 세련되면서도 깔끔한 코디를 입어봤어요. 그렇다고 이 가방이 포멀한 룩에만 어울리냐? 그럴 리가요. 이 아래에다가 조거 팬츠, 코튼 팬츠, 맨투맨, 후디 같은 캐주얼한 스타일링이 잘 어울리니까 맨날 들고 다니기 딱 좋겠죠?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거기에다가 웨빙 소재의 스트랩도 함께 동봉되어 있어서 오늘 입은 룩에 조금 더 잘 어울리는 스타일의 스트랩으로 교체가 가능하다는 거. 여러분, 이게 크기감이 딱 봐도 좀 크죠? 아이패드나 노트북도 수납이 가능하고 또 요새 다꾸, 퐁꾸를 넘어 백꾸가 트렌드인 거 아시죠? 짠! 저도 한번 달아봤어요. 이렇게 반짝반짝 빛이 나는 하트 참이 세트예요. 너무 깜찍하고 귀엽죠? 그래서 요거 달아서 귀엽고 키치한 무드로도 연출해볼 수 있겠습니다. 이게 그냥 액세서리가 아니라 조그만한 파우치예요. 그래서 이 안에 에어팟 같은 작은 짐도 넣을 수가 있고요. 평소에 짐 많아서 이런 보부상백, 빅 백이 무조건 필요한데 작은 짐 찾으려면 한참 휘적휘적 할 때가 있어요. 이런 백참에다가 쏙 넣어놔주면 멋도 챙기면서 편하기까지 합니다. 사실 이 질스튜어트 백은 제가 대학생일 때부터 대학생 신학기 국룰 가방이었는데 지금도 여전히 많은 분들이 찾는 아이템인 것 같아요. 근데 다 이유가 있습니다. 그만큼 내구성도 탄탄하고 쭉 스테디하게 들기 좋은 디자인이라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하나 잘 사서 뽕 뽑기 좋은 가방이 필요하시다면 요거 강추합니다.
오늘은 화요일, 정신없는 월요일이 지나갔고 주말은 아직 멀었고 괜히 옷이랑 가방 예쁜 걸로 고르고 나가고 싶은 기분이지 않나요? 짠! 오늘은 뽀짝한 백팩인데요. 이렇게 브랜드 레터 로고가 각인된 금속 장식으로 포인트! 요즘 가장 핫한 스타일리시한 백팩을 함께 코디해봤습니다. 진짜 이 백팩 너무 예쁘죠? 제가 보자마자 마음에 쏙 들어서 너는 내 거다 하고 찜했던 아이템인데요. 우선 이 소재가 아주 유니크해요. 자, 이렇게 보시면 벨벳처럼 보이는 독특한 질감인데 또 벨벳은 아니고요. 이렇게 은은한 광도 돌면서 시각적으로 재미도 있으니까 스타일링에 포인트로 들어주면 딱인 느낌? 아주 이 디자인부터 이 스타일부터 소재까지 트렌디한 무드가 뿜뿜하는 가방이에요. 이게 알아보니까 비건 레더라고 합니다. 그래서 휘뚤마뚤 편하게 들더라도 아주 탄탄하고 또 생활 기스나 오염에도 강합니다. 게다가 이게 예쁘기만 한 게 아니에요. 이 앞에 있는 스트링으로 이렇게 열었다가 조였다가 다양하게 만져볼 수 있는 형태고, 그리고 이 앞에는 포켓도 있어서 간단한 짐도 넣을 수 있고 뒤에도 포켓이 또 있어요. 그래서 수납력, 편리함 끝판왕. 이 안에 자잘한 짐 넣거나 밖에서 급하게 뭘 꺼내야 할 때에도 편하게 사용할 수 있다는 게 특징이에요. 그리고 이 스트랩도 딱 그립감 좋게 생겼죠. 이렇게 두께감이 있어서 들었을 때 이게 무게를 살짝 분산해주기도 하고 확실히 안정감이 있어요. 보통 코튼이나 나일론 소재의 가방은 캐주얼 룩이나 스트리트 룩에 잘 어울리기도 하고, 반대로 레더 백팩은 포멀한 룩에만 좀 어울리는 편이잖아요. 근데 이거는 레더인데도 약간 유니크하면서 나일론 감성도 있으면서 소재가 생각보다 여기저기 잘 어울리니까 사계절 내내 캐주얼 룩, 포멀 룩 경계 없이 내가 평소에 입는 스타일링 어디에나 들어줘도 절대 실패 없을 거예요. 미리 스포를 하자면 이 가방이 제가 이번 주에 쭉 들 가방 중에 저의 취향 one pick이에요. 실물 너무 예뻐요. 여러분, 반절 왔어요. 수요일입니다. 적당히 갖춰 입은 듯 하면서도 또 너무 차려입은 느낌은 아닌 꾸안꾸 착장에 이 멋스러운 숄더백 툭! 무심한 듯 하지만 실용성은 톡톡한 가방 함께 매치했습니다. 요거는 이번 2024 SS에 질스튜어트에서 새롭게 나온 가방인데요. 트렌디하면서도 무심한 멋이 있는 것 같아요. 요것도 마찬가지로 앞부분에 질스튜어트 금속 로고 장식 들어가 있고요. 앞에서 얘기했던 백팩과 같은 유니크한 벨벳 질감의 비건 레더예요. 보통 숄더백 하면 은근히 크기가 애매한데 이거는 딱 봐도 수납이 아주 잘 되는 크기감이죠. 그리고 이게 숄더뿐 아니라 이 금속 버클 short레지를 활용해서 크로스로도 two-way 연출이 가능합니다. 아주 실용적인 포인트죠. 또 이게 무지막지하게 긴 게 아니라 크로스로 연출했을 때 핏하게 떨어지는 그런 길이감이에요. 약간 숏한 느낌? 숄더로든 크로스로든 툭 매기만 해줘도 아주 센스가 넘치는 그런 스타일링이 가능합니다. 이게 크기감이 있다 보니까 아이패드도 들어갈 수 있는 크기여서 중요한 서류나 부피감이 있는 짐 넣기에도 무리 없고요. 저도 외부에 나갈 때 작은 텀블러라거나 작은 카메라 같은 짐들 넣는 경우가 종종 있는데 이게 레더 기반 소재여서 바닥에 받침이 따로 없어도 이 원단 자체에 힘이 있어서 안정적으로 자연스럽게 모양이 잡혀있는 느낌적인 느낌. 그리고 이거 봐요.
엄청 귀여운 키링을 또 달아봤는데 이 옆에는 D자 모양 고리가 있어서 참 장식이나 이런 깜찍한 키링이나 취향에 맞게 연출도 가능합니다. 요즘 빠질 수 없는 백구에 아주 최적화된 가방이라고 할 수 있겠죠. 저는 슬랙스에다가 발랄한 컬러의 상의를 매치해서 캐주얼하지만 갖춰 입은 듯한 느낌이 드는 룩으로 코디를 완성했습니다. 이것도 역시나 생활기스에 굉장히 강하니까 막 휘뚤마뚤 들기에 너무 좋고 대학생분들 개강룩 코디에 편하게 들기 좋은 가방 필요하시다면 이거 하나로 일주일 내내 코디하기 무조건 좋을 거예요. 맸을 때가 특히 예쁜 가방이죠. 목요일 역시 출근 룩, 등교 룩은 편한 게 최고죠. 봄이 되면 마음도 왠지 따뜻해지고 옷 입을 때에도 가벼운 소재를 찾게 되죠. 이 캔버스 원단의 데일리 백팩을 활용한 편안함 그 자체인 코디를 완성해봤습니다. 저는 진짜 이 가방을 보는 순간 봄이 왔구나 싶었잖아요. 아니 질스튜어트 액세서리 가방 왜 이렇게 잘해요? 이거는 가벼우면서도 멋스러운 캔버스 원단이에요. 이게 소재도 소재인데 컬러감도 완전 예쁘죠. 이 소재가요, 진짜 만져봤을 때 뭔가 뽀송뽀송 뽕실뽕실 부드러운 느낌이 있거든요. 생소할 수도 있는데 피치 가공이라고 해서 이 원단에 미세한 털을 일으켜서 마치 뽀송뽀송한 복숭아 표면 있죠. 그런 느낌으로 소재를 부드럽게 만드는 공법으로 제작했다고 하더라고요. 디자인도 휘뚤마뚤 어디에나 들기 좋은 스타일인데 핸들로 드는 것도 되고 이렇게 한쪽 어깨에 걸치는 슬링백 스타일도 가능하고 스트랩 탈부착할 수 있는 거 보이죠? 스트랩을 추가해서 이렇게 백팩으로도 연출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이 제품 이전 버전의 찐 후기가 너무 좋았을 정도로 이 아이템이 베스트 랭킹템이었다고 해요. 근데 이번에 백팩 스트랩이 추가되면서 업그레이드가 된 제품이고요. 네이비톤 베이스 원단에 이렇게 화이트톤 로고 라벨 들어가 있어서 시각적으로도 확실히 산뜻한 포인트가 있어요. 그리고 또 이게 바닥에 받침이 있는데 쉐입을 딱 잡아주니까 흐트러짐 없는 모양의 가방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딱 선호하실 만한 가방이에요. 그리고 데일리백 하면 뭐다? 수납력이다. 짐도 마구마구 들어가는 넉넉한 크기, 자칭, 타칭, 이 구역 짐 바리바리 인간, 보부상으로서 아주 인정하는 안성맞춤 빅 백이에요. 이 디자인도 그렇고 원단도 그렇고 이 옆에 포켓도 있고 이 뒤에 또 포켓 있고 열고 닫는 것도 편하고 거기에다가 이건 남녀 구분 없이 들기 좋은 가방이어서 만약에 조카나 지인분이 대학교를 입학하거나 하면 선물로 주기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캐주얼한 디자인의 백팩과 잘 어울리는 편안하지만 또 너무 루즈하지 않은 캐주얼 룩으로 입어봤어요. 제가 일단 편한 룩 느낌 내려고 이렇게 후드티 매치했는데 평소에 출근 룩을 좀 신경 써야 하는 직장인 분들이라면 이 위에 셔츠나 니트로 대체하는 것도 괜찮습니다. 예! 금요일! 우리가 기다리고 기다린 금요일입니다. 불금을 즐겨야죠, 여러분. 오늘은 금요일이니까 기분 내서 꾸꾸꾸 룩으로 입어봤어요. 여기에다가 마무리로 체인백까지 들어주면 코디 끝! 아니, 가방 고급진 거 봐요. 고급스러우면서도 우아하면서도 세련된 무드가 느껴지는 이 금속 체인이 포인트인 숄더백인데요. 광택감이 있는 가죽 원단을 활용해서 고급스러움이 더 up되어 보인달까요? 제가 신기한 거 보여줄게요. 쫀쫀한 거 보이시나요? 이렇게 부드러운 elastic 밴드가 들어가 있어서 소지품을 마구마구 넣고 빼기에도 아주 편해요.
확 열고 쫙 닫고 너무 쉽잖아요? 에이, 그러면 뭐 잃어버리거나 떨어뜨릴 걱정이 없냐고요? 여러분, 질스튜어트 가방 하면 뭐예요? 디테일 장인이죠. 우리의 그런 마음을 어떻게 다 알고 이 안에 자석 고정 장치가 되어 있어요. 박수. 그래서 뭐 흘릴까 떨어뜨릴까 그럴 걱정하실 필요 절대 NO! 안전하게 짐 보관 당연히 가능하고요. 오늘 소개해드렸던 이 가방들이 대부분 수납이 넉넉하게 가능했잖아요. 역시 이것도 사이즈감도 그렇고 딱 봐도 실용적인 느낌. 이 안에다가 우리가 필요한 아이템들 진짜 마구마구 넣을 수가 있어요. 오늘 저는 꾹꾹꾹 셋업 코디에 매치했는데 이제 봄이 되면 결혼식도 많고 크고 작은 행사에 갈 일이 은근히 많잖아요. 데이트도 많이 갈 거고 놀러가는 일도 많을 거고 약간 갖춰 입어야 하는 살짝 꾸미고 싶은 자리에서도 매치하기 좋은 가방이에요. 아, 이런 게요. 또 은근히 캐주얼한 착장, 러블리한 착장에도 다 잘 어울리니까 여러분의 단골 가방이 되어줄 거예요. 또 새내기 분들은 괜히 대학교 가면 조금 더 꾸미고 싶은 마음이 있잖아요. 요거 어깨에다가 딱 매주면 완전 마음에 쏙 드는 코디로 완성할 수 있을 거예요. 드디어 주말이 왔습니다, 여러분. 누구보다 신나게 쉴 준비가 됐어요. 저는 평일에는 그래도 상황에 맞게 스타일링을 하는 경우가 많은데 주말은 그렇지 않잖아요. 완전 자유. 아무것도 날 속박할 수 없다. 제 마음처럼 가벼운 무게의 크로스백을 함께 코디했습니다. 여러분, 미쳤어요. 이거 진짜 왕 가벼워요. 조금 과장 보태서 거의 안 들고 있는 느낌? 이 공기처럼 정말 가벼운 무게가 정말 큰 특징이고요. 가볍지만 또 강합니다. 이게 은근 수납도 엄청 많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봄에 피크닉 가거나 친구들하고 주말에 놀러 가거나 페스티벌 가거나 여행 갈 때에도 들기가 정말 좋아 보여요. 특히 해외여행 갈 때 두 손 자유로운 크로스백이 필수이기도 하고 휘뚤마뚤 그냥 다 잘 어울리는 가방이 필요하잖아요. 이거는 스트랩을 조절해서 크로스뿐 아니라 이렇게 숄더로 매는 것도 가능해요. 그때그때 상황에 맞게 연출해볼 수 있는 점이 좋아 보였고요. 이게 그냥 제품만 딸랑 보는 것보다 들었을 때가 훨씬 예쁜 가방이에요. 이렇게 크로스로 맸을 때 착용감도 100점, 아니 만점. 맸을 때 진짜 가볍게 몸에 착 감기는 느낌? 이렇게 바디에 셔링 포인트가 들어가 있고 또 여기 약간 balletcore 느낌이죠. 이 끈으로 리본 디테일도 내가 원하는 느낌으로 만져볼 수 있고요. 또 요새 리본이 핫 트렌드죠. 이런 트렌드를 과하지 않게 있는 듯 없는 듯 데일리 룩에 자연스럽게 녹여볼 수도 있다는 거. 저는 특히 이 가방의 소재와 잘 어울리는 캐주얼한 무드의 룩에 코디해봤는데요. 사실 대중교통 출퇴근하시는 직장인 분들은 손에 드는 게 번거롭다거나 또 백팩은 지하철 같은데 사람 많으면 막 치이고 하니까 불편한 경우도 많이 있잖아요. 그럴 때 몸쪽으로 쓱 당길 수 있는 크로스 형태로 매기도 좋고 대학생분들은 평소에 제가 지금 입고 있는 이런 스타일 즐겨 입으신다면 일주일 내내 데일리 백으로 들기도 괜찮겠죠. 이게 소재도 과하지 않고 컬러도 블랙이어서 아니 여기에도 잘 어울리네 싶을 정도로 활용도가 아주 높은 가방이에요.
자, 이렇게 오늘은 질스튜어트 액세서리의 6가지 데일리백을 활용한 일주일 스타일링이었습니다. 제가 다양한 코디를 보여드리고자 요일을 나눠서 얘기했지만 사실 언제 들어도 실패 없는 데일리백이라 하나 잘 마련해두면 쭉 뽕 뽑기 좋을 것 같아서 꼭 소개하고 싶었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을 위해 LF몰에서 사용 가능한 할인 코드까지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자세한 내용은 더보기란 꼭 참고해서 합리적인 쇼핑하시길 바랍니다. 그럼 저희는 다음 영상으로 또 만나요. 안녕. 바이.